The way to a fully sustainable future.
네, EV6 GT 라인이 이렇게 있고요.
Whether we move in small steps or giant leaps,
앞으로 뭐 현대에서도 지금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써서 저가형 전기차를 내놓겠다고 했죠.
there's only one
그래서 앞으로 지금은 좀 살만한 전기차들은 그래도 5,500만 원 이상을 좀 줘야 되는 상황인데, 앞으로 뭐 2, 3년 이내에 전기차 가격이 지금보다는 다소 더 낮아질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innovation goes beyond and nature
지금 국제적으로 이제 원자재 가격이 조금 안정화돼 가고 있는 상태죠.
there's no innovation without
그리고 또 배터리도 좀 더 싸게 이제 개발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면은 여러 가지, 일단 뭐 배터리 가격이 지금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배터리 가격이 앞으로 더 비싸질 것 같진 않고 이제
movement
For me, it all started when I was 16 years old.
하향 안정화 추세로 좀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내연기관차 가격은 오르고 전기차는 좀 하향 안정화 추세로 가게 되면은 이제 점점 더 이런 이제 전기차의 경쟁력이 더 좋아지겠죠.
Scuba diving in Greece. I was hoping to see all these beautiful things documentary. Went underwater and I looked around me and I just saw more than fish. Million kilos of plastic
가격이 좀 안정화되면서 소비자들이 더 부담 없이 전기차를 좀 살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That's quite a lot.
물론 이제 정부의 보조금도 앞으로 이제 뭐 2030년으로 가면서 줄어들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러면서 서서히 내연기관 시대가 이제 저물고 2030년으로 가면서 전기차 시대로 서서히 이제 옮겨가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Be destroyed.
앞으로 한 3, 4년이 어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의 어떤 전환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시기라고 보실 것 같아요. 예, 이미 뭐 현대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 뭐 2025년 이후에는 순수 내연기관차는 내놓지 않겠다고 이미 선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내연기관 신형 모델들은 뭐 우리 23년, 24년, 뭐 25년부터는 이제 나오는 차들은 하이브리드 아니면은 전기차 이렇게로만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
And plastics are the largest threats to our ocean space today. It's used for
네. 예, EV6 GT line 지금 실내를 보고 계시고요. 이것도 뭐 제가 몇 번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렸고요. 안에 이렇게 armrest가 이렇게 돼 있고 컵홀더 또는 포켓으로 이렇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Kia, movement that inspires.
지금까지 당신이 달리던 모든 길은 완전히 새로워질 것입니다.
예, 파란색 멋있죠? 근데 길에서는 막상 파란색은 그다지 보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분들은 되게 흰색, 회색 아니면 검정을 선호하기 때문에 거의 무채색이 실제로는 도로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Kia, EV6 GT.
Kia, movement that inspires.
GT 라인의 앞좌석. 이 <clears throat> 같은 EGMP 플랫폼으로 만든 차지만 아이오닉 5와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앞부분 형태죠.
Inspires us as and that inspiration
지금 보시면은 아이오닉 5는 앞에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 얘는 완전히 이게 떨어져 있는 구조고, 아래쪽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또 어떤 공간이 또 있고요. 예, 그래서 앞부분 설계에서 좀 아이오닉 5와 좀 차이가 커요. 예, 이런 컨셉에 좀 차이가 있으니까.
celebrate nature's perfection and simplicity.
예.
We pay homage in everything we want to
실내 그리고 이제 아이오닉 5는 앞에 그 LCD, LED 패널이 딱 일자로 돼 있는데 6개월 늦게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앞에 curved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딱 되면서 아이오닉 5보다는 디스플레이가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예, 그런 구조니까 그런 것도 좀 차이점으로 볼 수 있겠어요. 전반적으로는, 예, 아이오닉 5보다 아이오닉 6에서 조금 개선된 점들이 있게 나왔고, 예, 그거보다 조금 더 편의사항들이 개선돼서 나온 게 아이오닉 6로 보시면 되겠고요.
We want to create memorable and emotional moments in life for you by giving technology a soul. And we're using that technology to put people
예.
We want you to feel that even through logical reasoning, you can discover Combine them to create a unique Kia experience.
아무래도 뒤에 나오는 모델일수록 뭔가 조금씩 더 개선이 돼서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이상 뭐 기아 부스 차종 뭐 딸랑 3개밖에 없고요. 뭐 이제 2주에 열릴 서울 모빌리티 쇼, 예, 킨텍스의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 가지 차종들을 선보이겠죠.
We define inventions and that inspire the way you think.
그때 또 열심히 촬영을 해보고요.
Precision is the inspiration for our design experience.
기아 부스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e strive to create time and space.